자, 십 차원 예능감으로 강남 다나카의 대모라 불리던 원조 만능광 대한 일본인. 요즘엔 생활고 고백하고 일자리 찾기 위해 눈 돌아있다는 노빠꾸 싱글맘 사유리.
어려워.
네.
어려운 거야? 어려워? 아, 참.
돈 벌러 나오셨네.
자, 지금 고정 프로그램 줄여가지고 생활고를 고백했습니다. 사유리 씨가. 상황은 어때요? 좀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졌어요. 어. 일단 괜찮은데.
요즘에 외국인 연예인들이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리고 다 말이 잘해요.
일 세대 외국인들이 지금 없네.
없어, 다 사라졌어.
외국인도 어려워 지금.
어, 예, 진짜.
외국인만 힘든 게 아니야.
요즘 다 힘들어.
맞아요. 다 힘들어졌어요.
그래.
근데
연예인 잘 안 써.
그래도 고정 프로가 없으니까 이렇게 게스트로 불러주면 하, 어떤 것도 잘 나와요.
아. 아.
근데 라디오스타 같은 게 사실 좀 부담도 있는데 좋은 게 짧게 하잖아요.
음.
근데 그 진짜 사나이 같은 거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며칠
그래서 변비도 걸려서 이틀 동안 똥 안 나왔어요.
아, 그것까지
오래 하는 그리고 네, 십 년 전에.
십몇 년 전에.
그리고 그 식당 여행 먹는 프로그램도 그것도 십 분밖에 안 나는데 이, 삼 일을 촬영하고
아,
아.
그리고 멸치 잡으러 가는데 여덟 시간이나 촬영했어요.
멸치. 아.
근데 여덟 시간 나왔는데 삼십 초만 나왔어요.
아,
멸치 잡으러 가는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힘들은데 라디오스타 같은 거는 단가가 좋잖아요. 이런 거 나오면 너무 좋아요.
괜찮아.
네, 효율적이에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왜 일이 주는 줄 알겠는데 불평불만이 너무 많아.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 그러네. 어, 행복해야 돼.
아니야. 그럼. 야, 멸치 잡아야지 어떡해.
맞아요. 어, 그러네요.
먹으러 가야지 어떡해.
그리고 제가 결혼 안 했잖아요. 네, 삼미 오빠도 이미 갔으니까 연애 프로에 많이 나오고 싶어요.
아, 이상미 씨.
네, 이상미 오빠가 이제 결혼하니까 좀 서운하더라고요.
아.
근데 한때는 또 썸 관계였는데.
네, 괜히 서운하지.
그러니까 진짜 첫 남자친구가 진짜 여자가 생기는 느낌이라 은근히 생각보다 서운하더라고요.
아, 이상미 씨가 근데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는데 결혼한다고 하는 연락이 아니라 그 기사를 보고 제가 돈이 없다고 하는 기사가 나와서 유리 괜찮아? 배고파? 이렇게 왔었어요.
아.
잘 먹고 있냐? 잘 먹고 다니냐? 이런 뜻으로 보내줬어요.
그래.
아.
그래서 연예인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연예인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그게 많아서.
사유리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지 않아.
몇 년 연애 활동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 십 년 넘게 활동해가지고 그래도 통장에 그래도 돈도 좀 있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 달 백오십만만 벌 때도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뭐 어떻게?
어.
저한테 물어보시는
네, 맞아요.
어, 뭐
돈 상담은 어려워요.
아, 맞아요.
어떡하란 얘기야. 어, 어, 어.
자, 오늘 뭐 열정 어필하려고 준비해 온 것이 있다고요?
네, 있어요. 제가 하모니카 학원까지 다녔고 그게 삼미 오빠가 결혼하니까 생각이 나는 음악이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어.
멜로디가 있어서 축하하는 마음으로 제가 연주를 하고 싶어요.
아, 초대받은
그래요?
네네네.
거?
아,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옛날에 그 저기 있잖아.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발 자전거 타고 그랬었는데 아, 오늘 또 뭐야?
어딘가에 지금 우당탕탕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넘어지면 안 되는데.
맞죠?
잡아줘? 잡아줘?
아니 아니야 안 잡아도 돼.
빨리 줘! 빨리 빨리 줘!
그래, 지금
빨리 줘! 빨리 줘!
어디가?
없다! 없다냐고!
아, 저렇게
다시 와.
왔다 왔다. 그래 그래.
어, 어. 돌아 돌아 돌아.
이제 돌아야 되는데.
의욕이 넘쳐.
밸런스 보드?
어, 밸런스 보드?
아하. 아, 우리 사유리가 저기 세발 자전거에 이어서
네. 일단
의욕이 넘치네.
이런 그 중심을 잘 잡더라고 사유리가.
힘든데.
자, 갑니다.
어, 어.
자, 갑니다.
어,
이런 걸 이런 걸 좋아하네. 서커스를 좋아하네 저번부터. 이런 걸 이런 걸 좋아하네. 서커스를 좋아하네 저번부터.
이거를 결혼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게 진짜 축하니? 이게 축하야?
일본 예능이다 일본 예능이야. 일본 일본 예능 스타일이야.
오빠 결혼 축하해요.
마지막에 바이브레이션까지.
네, 자요.
개다리로 마무리.
연습 많이 했어요.
이것도 연습한 거야, 뭐야?
이거도 연습하고 하모니카도 따로 연습했어요.
아, 그렇구나.
하루 연습했다고?
네.
아, 묘하게 웃기네.
아니 근데 저기 사유리 씨가 이제 이 자리에 인생의 어떤 그 깨달음을 준 사람이 있다라는 게 누구?
네네네. 이견실 언니인데 우리 집에 그때 오셨잖아요.
어, 맞아. 그분이 친하더라고.
우리 집에 촬영 때문에 오셨는데 저는 언니가 롤 모델인 게 음.
그래. 어.
언니가 결혼하고 이혼도 겪어보고 또 또 새로운 사람이랑 또 결혼하고 음. 자기가 일도 열심히 하고 손자까지 있고 음.
음, 맞아.
저의 미래 모습인 거예요.
그치.
정말 저는 아 아기가 있지만 또 남자를 사귀어보고 결혼하고 이런 게 꿈이에요.
그럼.
진짜.
음.
언니 행복하죠 지금.
음 그래.
그럼 뭐 행복하지 뭐 그래.
자, 사유리 씨가 알고 보면 아들 제니 가슴으로 낳은 자식이다라는.
맞아요. 진짜 저는 예전에 젠 나오기 전에 가슴 수술을 하려고 돈이 모이고 있었거든요.
그래.
근데 진짜 네.
맞아.
가슴으로 낳대.
여기 나와가지고 뭐 수박만 해주고 싶다고 막 그러고 그랬었어.
그래서 어, 저 이십 년 동안 꿈이 있어.
그 돈이
저의 꿈이 있어.
응.
그 돈이 유가비구나.
이십 년 동안 가슴 수술을 내년 해야지 내년 해야지 하고 돈이 모이고 있었는데 근데 그거를 그 돈으로 난자 보강하고 아기를 낳으려고 마음이
네.
어, 어.
변했어요. 그래서 제니 나는데 그래서 가슴으로 나는 아들이라고 하는데
아들 맞네.
아,
근데,
음.
이중적으로.
근데 예전에 제가 라디오스타 나왔을 때 크라라 씨랑 같이 나왔어요.
그래,
기억이 나요?
예, 예, 예.
맞아.
네, 여기서 휴지를 넣었었어요.
클라라. 아, 맞아,
왜냐,
아, 그래, 알고
그래.
맞아요.
있어요, 알고 있어요.
왜냐면 근데 키가 죽을까 봐 화장실에서 휴지를 넣고 막 했는데 이 정도 아니라 하고 그냥 휴지를 뺐어요.
아, 티슈 뽑듯이 그냥?
네, 휴지를 뺐어요.
그, 그래서 사과를
이렇게.
그때 아주
아, 그러니까, 와,
그러다가 라디오스타
화제가 됐었지.
충격적이었어.
피디가 어, 사과하러 갔어요. 뭐 스우트 입고 어디 어디 갔어요?
맞아. 맞아. 심의에 걸려가지고 방통에 갔었어.
아, 진짜?
그 장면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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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으니까.
그래서 막 휴지를 막 뺐으니까. 음.
네, 오늘 안 넣었어요.
어. 아유, 어쨌든, 어, 참 재밌어, 우리 사유리.
네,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생활고를 겪고
어.
네네.
있었다고 하셨는데 어떤 일?
근데 진짜 아기는 정말 좋게 키우고 싶어서 한우 많이 사줘요. 어. 저는 외국산 고기 먹고 근데 애기한테는 좋은 거 해주고 싶어서 저는 덤블링 배우고 있었거든요.
어, 맞아.
근데 덤블링 한번 십만 원 해요.
음.
근데 십만 원 있으면 쟤한테 소고기도 사줄 수 있고 옷도 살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덤블링 끊었어요.
아, 덤블링하고 끊었어? 어.
네, 덤블링 끊었고 택시도 끊었어요.
어.
버스 타고 다녀요, 제가.
어.
식욕도 왕- 왕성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애기가 진짜 많이 편식이 심해요. 근데 소고기도 비싼 소고기만 먹어요.
어, 제니.
네. 그거 너무 힘들어요.
뭐야, 뭐야. 어, 어쨌든 이제 좀 벌어야 된다.
다른 한우만 해줘 버릇해서 그러는 거야. 그것만 해줘 버릇해서 그래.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감자전도 좋아해요. 감자전 아니면 고기밖에 안 먹으니까. 이럴 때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요리도 자꾸 해.
이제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이경실 씨가 시어머니처럼 아유 이렇게 그것만 먹여서 그래 그랬더니 저희 째는 감자전도 잘 먹고요.
아니, 너가 자꾸 요리를 다른 요리도 자꾸 해버릇하면 돼. 근데 그러니까 어, 그래 저렇게 얘가 긍정적이잖아.
아, 진짜 뭐 아주 어려운 건 아니고 옛날부터 수입이 줄었다?
수입이 아니라 나가는 돈이 많아졌어요.
아,
애기한테 뭐 해야 되는 게 응. 예전에는 촬영 많았는데 요즘 많이 없잖아요.
맞아, 전반적으로 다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요즘 칸남이 많이 도와줘요.
강남이가?
칸남이 주로 영상 기- 어, 제작하는 사람도 소개해주고, 정말 착해요.
소개해주고.
어. 정말 잘해줬어요, 저한테. 처음에 미용실에서 만났을 때 약간 호스트같이 생겼다고 했잖아요. 머리가 금발이 머리고 길고 약간 네, 신주쿠 가부키초 호스트같이 생겼는데 지금 정말 사람이 남자가 됐더라고요. 감사해요, 간- 강남이한테.
아니 연예 뉴스면에 같이 기사 날 뻔한 남사친이 있었어요?
있어요. 그 코요태 김종민 씨 있잖아요.
어, 종민이, 종민이.
김종민 씨가 결혼하기 전에 우리 집 동네 부동산에 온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어, 집, 어, 집 보러.
네네, 집 보러. 근데 제가 마치 부동산에 있- 있어서 김 부장랑 커피 마시고 있었어요.
어. 어.
부동산에. 그래서 제가 아, 연예인 집에 궁금하다.
어.
막 돈이 많이 있잖아요. 완전 좋은 집에 보, 보러 다닐 수 있잖아요.
어.
저도 같이 가겠다고 하고 같이 갔어요.
음.
김종민이랑 저랑 부동산 언니랑.
진짜?
근데 김종민 씨는 사실 되게 말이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고 모자 쓰고 약간 얼굴이 숨기면서 갔는데 저도 모자를 쓰고 있었어요.
어, 맞아, 맞아.
근데 둘이 집에 보러 가면 이상하잖아요.
그치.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뭐 어, 그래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한테도 우리는 이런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고 계속 말했어요.
아, 스캔들 났구나. 코미디야 이게.
그랬더니 아 이런 비밀에는 비밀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비밀하겠다고?
비밀하겠다고.
어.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는데 그쪽에는 우리가 사귀고 있고 결혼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집을 보러 왔으니까.
집에 같이 보러 갔으니까. 그리고 이 집에 너무 마음에 든다고 제가 말을 하고.
하여간 남 곤란하게 하는 데는 일인자야.
자, 대한일본인 사유리 씨.
네.
예능 의동생 강남 씨를 칠 년 동안 손절했다.
맞아요. 그냥 삐졌었어요, 제가.
아.
진짜 싸우는 거 아니라 우리는 항상 연락하고 연애 상담, 강남이 뭐 결혼하기 전에는 연애 상담 제가 한 시간, 두 시간 이야기 들어줬어요.
어.
근데 어느 날 강남이 차 사고가 났어요.
어.
완전 크게 기사가 나왔어요.
어.
큰일이 났다고 해가지고 제가 계속 전화했어요. 뭐 엄청 전화하고 또 다음 날도 전화하고 전화하고 계속 전화하는데 연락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보통 하루 이틀은 그럴 수도 있는데 한 달 후에 연락이 왔어요.
어.
그 제가 삐졌어요.
어.
그래서 괜찮다든가 음. 보낼 수 있잖아요.
어. 피드백 있어야지.
이런 거 피드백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대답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차단했어요. 어. 그러면 저한테 찾아와서 아 누나 미안해 삐졌어 음. 이런 게 언 줄 알았는데 이런 게 없어서 칠 년 동안 그냥 못 만났었어요.
칠 년.
어.
어. 근데 그때 뭐 걔가 사정이 있었잖아, 사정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본 모임 같은 거를 만들었어요.
일본 모임이요?
네, 다나카랑 저랑 강남이랑 세
다나카 하면 진짜 한국 사람이잖아요.
어, 가짜, 가짜.
근데 그래도 같이 넣 네, 네.
가짜인데 페이크도 넣어줘야죠. 어, 명예, 명예 일본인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집에서 다 같이 세 명 촬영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밥 먹기.
예. 어. 음.
다음에는 다나카 집에 가서 밥 먹었어요.
음.
어.
그러면 다음에는 순서는 강남이잖아요.
음.
어.
근데 강남 집에 언제 가면 돼? 라고 제가 전화했더니 아 누나 잠깐만 지금 삼 분 후에 전화할게 음. 하고 육 개월에 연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걔도 와이프 눈치 봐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육 개월 후에 다시 제가 강남 그거 잘 지냈어?
그렇지, 경화 씨.
근데 그때 약속 어떻게 됐어? 또 육 개월 없어지는 거예요. 그 이야기만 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어.
근데 강남이 조금 일본 사람이 같은 게 있어요.
음.
뭐냐면 누나 이거 싫어, 좋아 이게 잘 못해요.
아, 아, 아.
아. 알아서 눈치를
거절 못하는 거예요.
아, 거절을 못해.
어, 거절을 못해요. 근데 육 개월 사라지는 건 싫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연락을 안 하는구나.
어.
그걸 계속 반복하고 그리고 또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사유리도 그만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는 화를 풀렸어.
어.
지금 베프가 됐어요. 지금 자주 연락해요.
어, 다시 베프가. 어, 아유.
아니, 강남 씨가 최근에 그 귀화 시험에 합격했다고 하셨는데 보면 어떠세요?
네네네. 저랑 비슷하거든요. 그 아이큐가.
어.
근데 그 거기서 거기인데 저는 그 운전면허 삼십 번 떨어졌어요, 한국에서.
오.
기화 시험은 더 어려울 거예요. 음. 그럼 강남이가 학교 갈 수가 없어요.
오.
아, 면허도 김 부장이 뭐 도와줬어요?
네, 그래서 부동산에 가서 일주일에 세 번이 김 부장이 가르쳐준 거예요.
김 부장이 가르쳐 준 거야?
그리고 김 부장이 저한테 말했어요.
아.
야매로 가르치는 게 제일 빨리 배울 수 있다. 김 부장이 말했어요, 저한테.
아, 김 부장이 이제, 아, 필기시험 이제 요령을 가르쳐 줬구나.
어. 어, 그래서 김 부장이 계속 가르쳐주고
아,
아.
그래서 이번에는 박하니까 알게 됐어요.
아. 아하.
그 노란색을 더 다르게 말을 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어.
어떻게? 환색이라고 해요.
어, 황색.
황색, 알아요?
어.
알고 있었어요?
예, 알아요, 알아요.
전 이번에 처음으로 알았어요.
아, 황색을 처음 알았구나.
근데 환색이라고 나왔었거든요.
어.
노란색이라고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너무 어려운데 김 부장님 진짜
진짜 김 부장님이 참 고마우신 분이.
그러게.
좋은 사람이에요.
은인이네, 은인.
아.
그러네.
네네. 그래서 내가 육십 점 땄어요, 이번에. 제가 땄어요, 진짜.
아, 면허증 다, 아, 아, 자식을 위해서 딴 거야?
땄어요? 땄어요. 네, 땄어요.
맨날 택시 타고 다녔는데, 어, 어, 차 사야 되겠네.
네네네네. 이제. 자, 네, 어디 거가 좋아요?
돈이 얼마나 하냐고.
자동차
친구자.
노래도 좀 봐야 돼요.
사내만해.
사내만해. 사내만해.